지난 10년간 캘리포니아를 비롯한 전국의 흡연자는 꾸준한 감소세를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이와는 대조적으로 젊은 층들의 시가 흡연율은 큰 폭으로 증가해 왔습니다. 10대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은 과일이나 캔디의 향과 맛을 감미한 시가와 토바코 때문입니다. 이에 왁스맨 위원을 비롯한 정치인들과 LA 카운티 보건국 Tobacco companies are targeting young smokers with new products. Because their products are addictive, this means a lifetime of profit for them, but also a lifetime addiction for America's youth. 2009년에는 헨리 왁스맨 연방 하원의원이 담배에 향을 가미하는 것을 금지하고 담배에 대한 세금을 인상한다는 법안을 상정해 오바마 대통령의 승인을 받은 바 있습니다. 하지만 담배 회사들이 법을 피해내놓은 새로운 시가와 토바코 탓에 시가 판매량은 지난 2000년 담배 전체에서 2%를 차지했던 반면 현재 9.5%까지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특히 젊은 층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현재 18세 이상 24세 이하 젊은층의 20% 이상이 시가를 즐겨피는 것으로 나타났고, 이는 성인에 비해 3 배나 높은 비율입니다 또한 담배 회사들은 이 같은 신종 시가를 통해 판매 수익을 늘리는 것 외에도 세금을 회피해 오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이들은 FDA와 연방정부의 시가와 파이프 담배에 대한 규율을 강화하고, 담배 회사의 탈세에 대한 감시도 엄격히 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건강 관련 단체들은 가정이나 학교에서도 청소년들에게 담배뿐 아니라 시가와 토바코 흡연의 위험성에 관해 교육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